하나둘 정은 씨의 카페 앞으로 모여드는 사람들. 오늘은 특별한 달리기가 있는 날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역사 런투어라고 합니다.
같이 동행분 아, 오고 계세요?
아, 지금 오고 있대요. <laughs> 네.
네네.
역사 런투어는 어떤 달리기인가요?
그냥 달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수원화성이라는 유네스코의 정말 소중한 유산이 있기 때문에 이런 수원화성을 역사로 안내해드리면서 관광도 시켜드리고 사진도 찍어드리고 달리기도 해드리고 끝나고 음료도 제공해드리고 그렇게 프로그램 진행하고 있습니다.
달리기가 처음인 분들도 있지만 대체로 러너들이 모이다 보니 역시 메달에 관심 집중입니다.
기념, 기념. 아, 이렇게. 저도 솔직히 정은 씨 때문에 달리기를 처음 일 킬로미터 달리기부터 역사 투어로 시작했거든요. 솔직히 그때 한- 그냥 운동 삼아 만보 걷기 정도만 하고 있었거든요. 내가 뛸 수 있을까? 과연? 막 이런 너무 약간 겁이 나잖아. 그래서 어, 일 킬로미터 달리고 사진 찍고 한대. 그래서 어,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어, 저 가도 되나요? 막 이러고 신청해갖고 와갖고 지금은 너무 즐겁게 같이 달리고 있습니다.
두 분 신청하시는데
네.
달리기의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네요.
오늘 날씨도 좋고 온도도 적당하고 바람도 적당하게 불어줘서 굉장히 좋은 의미 있는 날이 될 것 같아요.
본격적인 투어를 위해 화성으로 이동하는 사람들. 화창한 날씨에 발걸음이 들뜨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지금은 아직 아침이라서 어색어색하지만은 이따 같이 땀 흘리고 나면은 또 금방 친해지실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몸풀기 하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역사런 투어 장소는 수원화성. 세계 문화유산인 만큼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합니다.
네, 이 수원화성은 여러분들 모두 아시다시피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죠. 이거는 다 기본적인 거니까 다 알고 계시죠. 수원화성이 몇 번째로 등재가 됐을까요? 참고로 우리나라에서는 열여섯 개가 있어요. 어, 다섯 번째 정답. 어머, 공부를 해왔어요? <laughs> 공부를 해서 다섯 번째로 등재가 됐는데, 자, 잠깐 한번 뒤를 한번 돌아보시겠어요? 뒤를 도셨을 때 깃발이 흩날리는 거 보이세요? 깃발이 파란색인데 동서남북해서 네 개의 문이 있는데 동쪽에 있는 깃발 색깔, 남쪽, 북쪽, 서쪽에 있는 깃발 색깔이 다 달라요. 어, 달리기를 하시면서 갑자기 어, 깃발 색깔이 바뀌었다. 바로 말씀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에그타르트를 서비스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여러분 집중해서 잘 달리기 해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 제가 관광하면서 또 달리기 하면서 그 주변의 관광지를 찾아보다 보니까 어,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거랑 결합해서 공부를 하면 어, 역사도 재밌는 거구나라는 사실을 그때 처음으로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조금 더 이 수원화성을 알리기 위해서 수원화성이나 뭐 정조대왕, 정약용, 뭐 영조, 이 정조대왕과 관련된 모든 것들은 다 공부하기도 했고, 또 실제로 여기서 문화 해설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항상 다 따라다니면서 다 메모하고 공부하고 해서 저만의 스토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역사 해설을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은 이 수원화성에 저를 어디다가 떨어뜨려 놔도 다 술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된 것 같아요. 오늘은 갈 길이 조금 멉니다. 저쪽에 보시면은 산 중턱에 조금 성 같은 거 보이세요? 네, 저게 서장대거든요. 저희는 오늘 <laughs> 네, 서장대까지 올라갈 거예요. 자, 박수! <laughs> 네, 서장대까지 올라갈 건데 몸풀기 하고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총 두 시간이 걸리는 코스인 만큼 스트레칭은 필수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이니까요. 오늘도 정은 씨의 남편은 사진작가로 활약하실 예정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화이팅!
첫 번째 스팟까지 가볍게 달리며 이동합니다. 약간의 경사는 있지만 아직까진 모두 여유로워 보이네요.
자, 저희 여기 잔디밭 위로 올라갈게요. 네, 카메라.
첫 번째 스팟에 도착했습니다.
자, 여러분 숨 차세요? 네, 내라고 이백 미터 뛰었어요. <laughs> 이백 미터 뛰었습니다. 자, 여기서 왜 멈췄냐면요. 뒤쪽에 보시면 성곽이 있는데 성곽 벽에 구멍을 자세히 보시면은 구멍의 각도가 조금 다르거든요. 어, 양옆에 있는 거는 정면으로 되어 있고 가운데 거는 아래로 뚫려 있죠. 왜 이렇게 각도를 다르게 만들어 놨을까요?
네, 적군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그다음에 써, 써야 하니까.
네. 네. 어, 막 비슷해요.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직선으로 되어 있는 거는 멀리 있는 적군을 향해서 어, 포를 쏘기 위해서 되어 있고요. 아래로 되어 있는 거는 가까이에 있는, 성과 가까이에 있는 적군한테 포를 쏘기 위해서 어, 각도가 아래쪽으로 내려가 있어요. 자, 간단하니까 기억하실 수 있으시죠? 네, 좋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시 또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조금 더 긴 거리를 달리며 화성 곳곳을 눈에 담아봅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함께 달리니 힘든 줄 모르고 달리게 되는 시간. 화창한 날씨 덕에 달리기의 즐거움은 배가 됩니다. 경사로와 평지가 이어지는 코스를 자신의 페이스에 맞게 달리다 보면 어느새 다음 스팟에 도착합니다.
자, 저희는 여기서 멈출게요. 네.
쉬는 시간, 수분 보충은 필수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용연이라는 장소인데요. 제가 수원화성에서 가장 첫 번째로 좋아하는 장소이기도 해요. 수원 팔경 중에 하나가 바로 이곳인데요. 이곳을 용지대월이라고 또 해요. 보름달이 뜰 때 이곳에 오면은 이 용연에 비친 달이랑 하늘에 비친 달이랑 두 가지의 달을 볼 수 있다라고 해서 용지대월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여름에도 당연히 무척 예쁘지만 겨울에는 더 예뻐요. 겨울에는 여기 용연에도 다 눈이 소복히 쌓이거든요. 그 온통 다 하얀 세상이라서 정말 예쁩니다.
저기 깃발 바뀐 것 같은데.
오, <laughs> 맞아. 여러분 출발하시기 전에 우리 저희 친구가 예! 여러, 아무도 말씀 못 하셨는데 우리 친구가 깃발을 얘기해줬어요. 예! 저기 보이세요? 어, 저기. 자, <laughs> 네. 저기 왼쪽까지는 파란색이고 오른쪽부터는 무슨 색깔이죠? 검은색. 네, 검은색이에요. 그래서 저기부터 가면은 북쪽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 이름이 뭐예요? 수빈이. 수빈이 이따가 에그타르트 줄게요. 네.
뛰고 또 뛰고 멈춰서면 역사를 배우고 그렇게 쉼없이 수원 화성을 한 바퀴 돌며 이제껏 몰랐던 화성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합니다.
전에 하던 거를 지금 여기다가 무릎을 꿇고 아들을 낳게 해달라고 여기 성곽을 통해서 기도를 하셨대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무릎을 꿇은 자리가 이렇게 아직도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발로 뛰고 눈으로 직접 보며 배우는 역사 이야기에 평소엔 공부라면 관심 없었을 아이들까지 흥미롭게 달리기 시작합니다.
애들이랑 같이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아,
저우님도 오랜만에 뵙고 <laughs> 더 예뻐지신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 하시는데요, 근데?
체력이 안 되네요. 자리 좀 나와야겠어요.
중간 지점까지 잘 달려오셨다면 기념사진 하나 찍고 가셔야겠죠?
하나, 둘, 셋.
그런데 수많은 장소 중 왜 하필 수원 화성이었을까요?
그냥 이 풍경에 끌린 것 같아요. 보시면은 위에 높은 건물이 아무것도 없고 그냥 시원한 초록초록한 잔디밭에 마음이 평온해지는 성곽이랑 뭐 저렇게 떠다니는 flying swan도 있고요. 그냥 멀지 않은데 여기만 오면은 굉장히 힐링이 되더라고요. 마음도 차분해지고 여유로워지고 힐링이 되다 보니까 그냥 이 공간을 더 많은 분들께 알리고 싶었어요.
휴일이면 언제든 아내를 돕는 남편. 처음엔 카메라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었지만 이제는 어엿한 정은 씨의 공식 사진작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전문적까지는 아닌데 일단 뭐 자동, 수동, 조리개값, 빛, 각도 요 정도 계산할 수 있는 그 정도만 딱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은이가 노력한 게 더 빛을 발할 수 있으니까 그냥 하는 김에 제대로 하고 싶어서 이렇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다음 렌즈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제 줌 기능이나 그런 게 이제 또 좀 더 좋은 게 있으면 제가 안 움직이고 얘를 돌리면 되는데 지금은 제가 움직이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다시 출발합시다.
이제 투어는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다시 오늘의 목적지인 서장대 꼭대기까지 올라갑니다. 어, 서장대는 저도 매일 가는 코스는 아니고 한 일 년에 한 두세 번 가는 코스인데 오늘 마침이 딱 그날이라서 오랜만에 올라간 서장대는 어떤 느낌일지 기대가 많이 되기도 하고요. 오늘 또 날씨가 너무 좋아서 서장대 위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어떤 모습일지 기대를 한가득 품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서장대로 올라가는 길목이에요.
목적지까지 남은 거리는 이제 육백 미터. 마지막 언덕을 오르며 숨을 고르니 몸도 마음도 상쾌해지는 기분입니다.
아, 얼마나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한국인의 거짓말 거의 다 왔어. 자, 조금만 더 가실게요. 화이팅, 화이팅! 아이들한테도 좋은 영향일 것 같아요.
정은 씨 덕분에 우리 아들이 십 킬로미터까지 달렸거든요.
어, 진짜?
그래.
전도를 하셨네요.
아, 근데 애들은 십 킬로미터까지밖에 못 달린다고 그러더라고.
멋있다.
자기는 더 막 하프까지도 뛰고 싶, 야, 너 안 돼, 안 돼.
아,
<laughs> 막 이러면서. 저 친구랑 가끔 가- 어, 주말에 그래서 가끔 달리기 해요.
나중에 천천히. 네.
친구랑.
어린 친구들은 무리 안 하는 게 좋죠.
어, 그쵸, 그쵸.
아직은 성장하는 나이니까. 십 킬로미터만 뛰는 것도 대단한데요.
그러니까.
네. 자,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드디어 서장대 도착. 함께 올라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저희는 서장대에 올라왔습니다. 와! 괜찮으시죠? 와! 여기서 멋진 풍경 보고 얼른 또 내려갈게요. 자, 화이팅! 화이팅!
역사 런투어를 통해 수원화성을 새롭게 접한 시간. 정상에서 바라보니 수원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계단도 있고 또 언덕도 있고 uphill도 있고 다운도 있고 <laughs> 하지만 또 멋진 풍경이 또 함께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보는 view가 어.
눈으로 보는 즐거움이 있어요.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몰랐던 그런 역사 이야기 들으니까 되게 흥미롭고 재밌었어요.
올라오느라 고생한 참가자들을 위해 한 명 한 명 기념사진을 남겨줍니다. 아침에 보였던 어색함은 온데간데 없고 이제는 서로 얼굴만 봐도 웃음이 가득해지네요.
뭐 같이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혼자 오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어, 누구랑 달리기를 해야 되지? 혼자 가도 될까라고 걱정을 하셨던 분들도 이 안에서 또 금방 친해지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사실 혼자라면은 저 멀리까지 올라가는 게 쉽지 않은데 같이 뛰기 때문에 멀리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되는 것 같아요.